준비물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 색종이 2장과 라부부를 꾸밀 색종이들은 미리 잘라서 준비를 해주었습니다. 가위와 풀, 검은색 사인펜도 함께 준비를 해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자, 먼저 라부부의 얼굴부터 접어볼게요. 얼굴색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삼각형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한 번 더 반을 접어볼게요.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끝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반을 이렇게 접어주고 위쪽도 여기 가운데 오도록 반을 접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여기 끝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에 오도록 맞춰서 접어주고 윗부분이 가운데 오도록 맞춰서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끝부분이 여기 이 부분에 오도록 자, 이렇게 만나도록 접어볼게요. 꾹꾹꾹 눌러주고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방금 접은 이 선에 오도록 자, 이렇게 꺾어서 접어볼게요. 다시 펴주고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위로 오도록 이렇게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이 가운데 선에 오도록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고 다시 펴주고 이번에는 아랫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에 오도록 위로 올려서 꺾어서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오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접어주고 색종이를 길쭉하게 돌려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 접은 선 있죠? 자, 이 선이 바깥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펼쳐볼게요. 펼쳐주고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그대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접어주면 이런 복주머니 모양이 돼요. 자, 뒤로 돌려서 이번에는 여기 끝에 있는 부분이 여기 이 부분에 오도록 내려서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오도록 자, 이렇게 접었다가 펴볼게요. 이번에는 여기 이 부분이 여기 오도록 접었다가 펴줍니다. 색종이를 살짝 들어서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여기 이 부분을 넣어볼게요. 넣어서 자, 위로 이렇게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네모 모양이 돼요. 자, 이번에는 여기 이 삼각형에 손을 넣어서 위로 올리면서 접어줍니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하트 모양이 나와요. 이번에는 여기 끝부분을 살짝만 접어줄게요. 여기 끝에까지는 다 접지 말고 살짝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옆부분도 접어줄 건데 색종이를 돌려서 접어줄게요. 여기 선보다 살짝 더 위로 올라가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선보다 더 위로. 자, 요만큼 튀어나오게 접어주었어요. 앞으로 돌리면 라부부 얼굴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라부부 몸을 한번 접어볼게요. 접기 전에 몸은 얼굴보다 작은 색종이를 사용해야 돼서 가위로 조금 잘라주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먼저 라부부 몸 색깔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다 접지 말고 살짝만 표시만 줄게요. 여기 끝에 살짝, 오른쪽도 끝에 살짝. 자, 그럼 여기 표시가 나죠? 자, 이 표시까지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돌려서 똑같이 반을 다 접지는 말고 끝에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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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었다가 펴볼게요. 여기 표시가 났죠? 아래쪽 종이도 들어서 반을 접어줍니다. 펴줄게요. 자, 여기 접힌 이 모양대로 색종이를 잘라볼게요. 자, 이 크기로 한번 몸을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라부부 몸 색깔을 바닥으로 가게 둔 다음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양옆을 대문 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반을 한번 접어줍니다. 펴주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위아래도 반을 한번 접어볼게요. 자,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위로 오도록 삼각형을 접어주고 펼쳤다가 반대쪽으로도 삼각형을 한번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선이 많이 나오는데 색종이를 한번 이렇게 펼쳐볼게요. 자, 아래쪽에 여기 여기 선이 보이죠? 자, 바깥쪽으로 펼쳐서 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아래쪽에 색종이는 이렇게 접어주면 배 모양이 되죠. 색종이를 돌려서 이 접힌 모양대로 한 번 더 바깥으로 펼쳐줄게요. 자, 그리고 아래쪽 색종이는 그대로 위로 꾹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는데 아래쪽에 있는 색종이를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한번 내려볼게요. 몸 모양이 거의 완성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끝에 쪽에 있는 손은 여기 한 이 정도, 여기 선까지는 다 접지 않고 이 정도 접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끝에 부분도 살짝 이렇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선까지는 다 접지 말고 이 정도 접어주고, 자, 이렇게 끝부분도 살짝 접어주었어요. 다리 부분은 여기 끝에 부분이 여기 선까지 다 올라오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고 가운데 부분에 있는 이 색종이도 살짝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 몸통 옆부분도 약간 둥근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살짝 살짝 접어주었어요. 뒤로 돌리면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혹시 접다가 여기 좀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으면 가위로 살짝 정리를 해줘도 좋아요. 그러면 조금 더 깔끔하게 종이접기가 완성이 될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붙여볼게요. 얼굴을 사인펜으로 그려주어도 좋고 저처럼 이렇게 다 잘라서 붙여주어도 좋습니다. 먼저 귀부터 자, 이렇게 귀를 붙여줬고 살짝 들어서 여기 안쪽에도 풀을 살짝 붙여서 꾹 눌러줄게요. 몸통 윗부분에 풀칠을 해서 얼굴과 몸을 서로 붙여줍니다. 꾹꾹 눌러주고 붙여주고, 눈은 처음에 다 붙이지 말고 살짝만 올려만 주세요. 자, 그리고 손으로 위치를 살짝 조정하고 난 다음에 괜찮은 위치다 싶으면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눈동자도 붙여주고 여기 하얀색 반짝이는 부분도 붙여볼게요. 자, 이빨도 미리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했어요. 미리 연필로 그려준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면 조금 더 자르기가 편해요. 이빨도 이렇게 붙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코까지 붙여주면 돼요. 손을 붙여주고 발도 붙여줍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인펜으로 여기 이 부분을 그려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종이를 돌려서 눈을 그려주고 입도 이빨보다 살짝 튀어나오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자, 그러면 라부부 종이접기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